오랜만에 치칸푸드 김밥. 오늘 김밥 먹으니까 이겨주라. 아, 뭐야? 왜 자꾸 잘해, 쟤네. 아, 야, 잡아! 그렇지! 그렇지! 와. 제발 오늘 이겨주라. 안돼! 승리 위해 저 끝까지. 아, 진짜 달려!
자, 우리 김현 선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격려 박수 보내주세요.
달려버려 홍창기! 어떡해 홍창기야. 안돼! 아이고 삼진! 꿈이라고 불러봐 개미! 쭉쭉 문보경 쭉쭉! 쏴! 쏘아 올려 쏴! 아! 아, 김현수!
격려의 박수 보내주세요. 오재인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오지원 안타 언제 쳐줘? 헤이! 안타 신민재!
격려의 박수 보내주세요.
뭐야, 벌써 3자 3명 끝났어? 에이씨. LG의 승리를 위해. 미쳤다! 홍창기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 박해민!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날려버려. 날려버려 오스틴! 아, 무사 1, 2루에 오스틴이라니 홈런 각이다. 무적의 시대. 김현수! 김현수! 달리기도 빨라졌어!
자, 격려의 박수 따뜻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재!
아, 홍창기야! <laughs> 아이고,
격려의 박수 여러분 따뜻하게 함께 부탁드립니다.
삭제! 어? Jesus, Jesus, 말이 필요해. 박범이라고 불러 박예미! 박예미! 어, 오, 오.
격려의 박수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3자 범퇴로 끝. 안차, 안차. 아, 그치! 오케이! 와우! 치리노스 미쳤다! 이야! 아! 나 홈런! 안돼! 어? 어떡해!
잡으려다가 주루방했어.
어떡해! 아, 오진 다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아, 진짜 제발, 진짜 제발.
그러니까 뛰는데 다리를 손으로 다리에 걸렸어, 근데.
진짜 안 돼, 진짜로? 8회 말 투수 교체 김칠성.
박수!
8회 말 끝? 어, 9회다. 아싸.
일어나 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수고.
문성주! 미쳤다! 본영아! 시원하게. 홍창기! 홍창기 한 번 더 본다!
창기 볼넷 쭉쭉. 와, 진짜 잘 잡았다. 9회 초 끝. 뭐야, 우리 후레쉬 우먼 생겼어? 오케이, 삼진. 장현신, 장현신 제발 잘해줘라. 아, 볼넷이야? 아, 카운트 한 개 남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이겼어! 고마워, LG야, 진짜로. <laughs> 야구 끝나고 바로 저녁 먹으러 오기. 안녕하세요. 등갈비 먹으러 왔는데 메뉴가 단일 메뉴여서, 그리고 전 하나. 아, 배고프다. 비주얼 진짜 좋다. 5분 후에 먹으면 된대요. 맛있겠다. 전도 나왔는데 진짜 커요. 와. 맛있다. 괜찮아. 근데 너 J 아니야?
나 완전
근데 왜 정리를 안 해?
음.
진짜 얼마를 보자.
내 말. 음. 갓김치?
응.
진짜 맛있다.
우리 맛있게 먹는 법 찍어놓고.
음.
얘를 떡볶이 국물인 거 마냥 찍어 먹으면 이렇게.
먹어봤어?
응.
빨리 먹어봤어?
양파 먹어. 알죠?
아, 양파. 오징어. 빨리 먹어봐. 너무 맛있어. 찍어 먹어봐.
응.
떡볶이 소스보다 맛있어.
진짜? 음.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아, 맛있어. 비 오는 날 우치되고 와서 먹으면 되겠다.
어, 진짜. 어제밖에 안 먹었어.
우동사리 추가. 맛있겠다. 배가 터질 것 같지만
잘 어울린다. 나 배부른데 자꾸 먹게 되네. 아, 뜨거워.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잘 먹고 갑니다.